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까지 보겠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 합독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금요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많은 언약을 받는데요. 그 언약을 붙잡은 기도 못지않게 너무나 중요하겠죠. 오늘 인터넷으로 함께 기도에 참여하는 우리 성도님들, 또 이 자리에 함께 기도해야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받은 이 말씀이 나와 내 삶과 우리의 가정과 현장에 우리의 후대에게 성취되기를 놓고 기도하는 이 금요일 기도의 시간이 너무나 소중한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시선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저희가 아까 금방 찬양을 드렸던 그 시선이라는 찬양은 우리가 워낙 저희 안에 있는 찬양, 너무나 언약적인 찬양을 계속 잘 고백하고 계시는데, 이 찬양은 많은 크리스찬들이 부르는 찬양 중에 한 곡입니다. 찬양인데요. 그 가사를 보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서 주를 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시선, 대부분은 전부 다 그 시선이 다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요. 나에게 시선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선이 뭔지 몰라요. 이게 이제 우리가 계속 말씀을 듣는 나, 물질, 성공이라는 그 메시지 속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선이 항상 나예요. 찬양도 물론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찬양도 요즘에는 조금 나의 어떤 것을 막 하나님께 막 아뢰고 고백을 막 하늘 풀듯이 막 그렇게 기도하는 찬양들, 나를 통해서 나오는 그런 찬양, 나의 고백. 물론 나의 고백도 참 내 마음 상태를 고백하는 거니까요. 근데 저는 찬송가의 그 앞쪽에 보면 경배와 찬양 곡이 있는데요. 100년 이상 된 전에 성도님들이 불렀던 곡들, 그 찬양을 드리는 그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에요.
근데 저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드릴 때 제가 더 힘이 되고 제가 더 살아나고, 왜냐하면 불완전한 나를 뭐 하나님께 알아달라는 것보다 완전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시선을 나에게서 하나님께로 돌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 오늘 기도수첩에서 광야를 가는 것은 그 광야를 통하여서 서밋을 향해 가는 여정 속에 있는 것이다. 여러분, 광야라는 어려운 인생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지쳐 있는데도 아무도 여러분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죠? 외롭고 힘든 상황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광야라는 것을 통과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광야를 통해서 나를 낮추시고 나를 겸손하게 하시고 나를 시험하시고 나를 훈련시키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시고 언약을 굳게 붙잡게 하는 그 여정이라는 겁니다. 연약한 자를 쓴다고 했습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쓴 것이 아니라 연약한 그 자리에 있는 나를 알고 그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능력을 체험할 때 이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연약함이 간증거리가 되고 증거거리가 되어 힘있게 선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있는 그 광야의 그 길, 빨리 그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언약을 회복하기 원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기 원하시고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광야가 광야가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시려고 하는 분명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겁니다. 특히 금요 기도에 예전에는 특별한 기도를 갖고 있으신 분들이 금요 기도에 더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 기도해야 될 내용들, 밤새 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라는 그런, 그래서 많은 좀 어려운 분들이 더 간절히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있게 하는 방법이었던 겁니다.
내게 문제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시선은 그 문제를 능력으로 바꾸셔서 그 문제의 증인으로 세우기를 원하신 겁니다. 성경 66권을 이스라엘의 전쟁사라고 표현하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성경 66권의 내용을 보니까 일곱 재앙, 일곱 전쟁, 큰 일들이 막 벌어져서 노예, 포로, 속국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예수님 오시는 그 당시에도 로마의 속국이 돼 있던 겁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돼요? 겸손해지겠죠. 낮아지겠죠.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내 상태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문제와 위기 때문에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 축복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시죠? 그 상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됐고 그 상태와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24절에서 26절 이 말씀이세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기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시며 여호와의 얼굴은 그에게 향하여 드사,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게 하나님의 시선이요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 미스바 운동의 주역이다 그랬습니다. 미스바로 모이라 그랬을 때 그때가 언제예요? 이제 출애굽을 하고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에 이제 정착했습니다. 한 40년 정도 광야에서 보내고 가나안에 입성을 해서 한 6년 정도 전쟁이 벌어져요. 6년 그 갈렙이 아낙산지를 차지하고 이제 전쟁이 끝나게 되죠. 예. 그리고 14명의 사사가 쭉, 그 옷니엘의, 그 갈렙의 사위가 옷니엘인데요. 그 옷니엘이 그 아낙산지를 장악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사사가 되고 14명의 사사가 지나갑니다. 그 14명의 사사가 지나간 이후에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이 뭐라고 미스바에 모이게 하면서 얘기하십니까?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알과 아스다롯 신이 그 가정 곳곳에 가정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수천 년이 지난 것도 아닌데 불과 14대를 지나면서 저 가나안 땅에는 바알과 아세라 신들이 들어차 있었던 겁니다.
바알은 남신이고요, 주라고도 칭하고 풍요의 신, 전쟁의 신, 아주 강력한 신입니다. 그 신을 섬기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어디 갔습니까? 아스다롯은 바알의 아내에 해당하는 여신을 말해요. 여러분, 그리고 비슷한 말 중에 아세라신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 아세라는 바알신의 어머니를 뜻한다고 해요. 바알, 아세라, 아스다롯, 이 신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섬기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제하고 모이라고 하는 겁니다. 12가지 문제 속에 있는 미신, 점술, 우상에 묶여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인데 그 언약 잡은 한 사람의 지도자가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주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셨을까요? 그렇죠? 오래오래 참으신 것 같습니다. 그 한 사람, 언약 잡은 그 한 사람을 기다렸던 것이고, 그 연약한 한나 한 여인의 깨달은 기도 제목, 아, 많은 남자가 있지만 나실인이 필요한 거구나. 그 언약을 잡은 그 한 여인의 기도를 통하여 사무엘이 탄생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하고, 그럴 때쯤에 블레셋에 쳐들어왔는데 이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달라 했을 때 그 사무엘이 한 것이 뭘까요? 소를 잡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근데 거기를 쭉 읽어보시면 번제를 드리는 중에 여호와의 우레가, 여호와께서 우레로 그 블레셋을 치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읽으면서 우리가 예배만 제대로 드려도 하나님은 예배 드리는 중간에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앞서보셔서 응답의 문을 여시는구나. 여러분, 예배를 드리고 이제 번제를 드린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전 블레셋이 다 무너져 있는 겁니다. 가서 이제 걷어들이기만 하고 빼앗겼던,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빼앗겼던 그 성읍들을 회복합니다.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가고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이런 응답들을 이스라엘에 허락하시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셔서 응답의 문을 여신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빨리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는 시선을 돌리세요. 자꾸 여러분을 돌아보시지 말기 바랍니다. 자꾸 여러분을 돌아보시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여러분을 자꾸 돌아보시니 그 시선을 빨리 옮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 언약을 딱 붙잡으시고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할 내용이 있어야 기뻐하죠. 그 내용이 뭡니까? 오직 복음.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란 사실. 항상 기쁘지 아니하십니까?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란 이 신분과 권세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서 항상 기뻐할 내용이 나오는 거죠. 우리를 살리는 내용. 쉬지 말고 기도하라. 24 하라. 오늘도 마지막에 24라고 얘기하셨는데 24 알아는 들었습니다. 24가 되어집니까? 24 할 수밖에 없는 그 언약이 내게 붙잡혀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이 내게 각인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절대 언약이 내게 붙잡혀 있을 때 24 속으로 들어가지게 되는 겁니다. 왜요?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살아서 내 안에 운동력 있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언약을 굳게 붙잡으시라는 겁니다. 말씀을 붙잡을 때 기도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언약이 여러분 속에 있을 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몸이 아프면 계속 24 되시잖아요. 그게 메시지입니다. 배탈이 나니까 지금 막 병원을 찾아가는데 약국을 지금 막 찾으러 가야 되는데 약국만 보여. 막 배가 아프니까 딴 게 하나도 안 보여. 뭐 간판이 꽉 있었는데 하나도 안 보이고 약국만 보이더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메시지가 있습니까? 어떤 언약이 있습니까? 그 언약이 내게 붙잡혀질 때 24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언약이 237 치유 서밋입니다. 237 치유 서밋 하니까 우리만 쓰는 단어지 않습니까? 237은 어떤 내용이에요? 237개 나라. 그때 우리가 뭔가 그때 237개 나라가 선포하실 때 그때 국제 통화가 되는 나라가 237개였던 거예요. 그때 257개였으면 257이었을 겁니다. 세계복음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치유는 뭡니까? 그 237개의 나라 5천 종족에 가서 오직 복음으로 그들을 치유하라는 겁니다. 다른 것으로는 치유할 수가 없어요. 오직 복음으로. 우리가 그 오직 복음으로 치유받은 것처럼 오직 복음으로. 그러면 오직 복음 된 자가 오직 복음을 선포할 수 있겠죠. 자꾸 이렇게 그 복음의 말씀이 내게 먼저 각인 뿌리 체질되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 언약을 붙잡을 때 항상 쉬지 않고 기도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마지막에 뭐가 있죠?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 모든 것 감사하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주권자가 되셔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을 때 범사가 다 회복되는 줄 확신합니다. 감사하시길 축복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내가 기도해야 될 그 방향과 내 생이 거기에 딱 맞춰졌을 때 기도가 저절로 되어지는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에 우리의 시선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내게 계속 나에게 시선을 맞추고 있으면 여러분에게 있는 그 문제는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을 만드셨어요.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정체성을 분명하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세요. 그 문제 속에 계속 문제만 생각하시다가 평생을 가도록 만드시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237 치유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우는 그 기도 제목의 응답에 성취되는 그 자리에 여러분을 있게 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그 정체성을 빨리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정체성이 나와야 자세가 나오는 겁니다. 내가 항상 기뻐해야 될 답이 붙잡혀졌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가 되는 것처럼 정확한 언약, 내 정체성을 발견했다면 그거에 대한 자세가 나오는 거죠. 어떤 자세가 제일 필요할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개인이 홀로 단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그 자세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모든 일을 하기 전에 언약 붙잡고 단을 쌓으셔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매일매일 쌓으셔야 됩니다. 잠깐이더라도 매일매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시간이라도 좋습니다. 단 30초라도 내가 30초뿐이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내 영적인 상태라면 그거라도 하시고 매일매일 쌓아가십시오. 언약을 붙잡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시고 하나님이면 됩니다. 복음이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입니다라는 답을 딱 고백하시고 일어나시면 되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을 하시고 일어나시면 돼요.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도 그렇게 바라보는 여러분의 영적 상태를 축복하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영적 상태를 딱 여러분이 세팅하셔야 돼요. 나를 먼저 세팅하시라고 그랬잖아요. 나를 세팅하셔야 돼요. 영적인 시스템을 세팅해 놓으셔야 되는 겁니다. 아침에, 밤에, 낮에 여러분의 영적인 세팅을 딱 갖춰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돼요. 내가 다 갖추고 막 했다고 해서 응답이 막 오는 게 아닙니다. 그 응답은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에 맞춰서 오게 돼 있어요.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분명히 오기 때문에 기다리라는 겁니다. 약속을 했어요. 약속을 했으면 그 약속을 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 자리에 기다리지 않습니까? 약속이 안 됐는데 기다립니까? 이상하죠. 약속이 안 됐는데 기다리는 건. 약속이 분명히 됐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어요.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 주신 그 언약을 하나님이 자신이 자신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주시는 은혜의 힘 가지고 모든 현장을 살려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사람을 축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축복하는 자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의 9절부터 11절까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을 자임이니라. 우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으라는 겁니다. 도리어 그들을 복을 빌고 축복하라는 겁니다. 왜? 우리는 복을 유업으로 받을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날 보기 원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고 따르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축복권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오래 참고 항상 선을 따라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자입니다. 미스바 운동의 주역입니다. 그런 사람은 사단에게 속지 아니하고 영적인 싸움을 하고 영적 권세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 영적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영적인 기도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응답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정확하게 올 겁니다. 근데 이제 세상에는 그런 머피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머피의 법칙. 내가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딱 이렇게 벌어지고, 가는 날이 장날이야, 뭐 이런 얘기들 여러분 잘 들으셨죠? 기다리면 안 오는 버스. 근데 내가 그냥 지나가는데 그 버스가 와. 그 탈 시간이 아닌데. 근데 꼭 어떨 때 보면 그 버스를 기다리는데 안 와. 네. 이게 뭐 징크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여러분의 생각에 타고 들어오는 사단의 전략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조금 더 영적으로 깨어서 그걸 깨닫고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딱 이 언약을 붙잡고 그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이 언제 오든지 여러분 기다리시면 돼요. 언약 잡고 기다리시고 영적으로 깨어서 기다리고 계시면 되고요. 근데 그때 응답이 딱 오는데 이제 여러분의 몸이 아파요. <laughs> 그래서 진짜 이제 응답이 왔는데 몸이 아파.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몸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 이제 됐고, 이젠 기도 속으로 들어가고 단을 쌓으라고 했고, 하나님의 시선을 이제 맞췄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육신, 그 모든 것, 영적인 것, 마음, 생각이 담겨있는 여러분의 육신도 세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해야 될까요? 당연히 운동하셔야 되고, 여러 음식도 잘 가려 드시고, 이제 호흡도 길게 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뭐 운동을 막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마세요. 또 이상한 얘기 한다 그러겠지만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시고, 제가 해본 바로는, 저도 이제 해봤으니까요. 어떤 걸 해봤을까요? 운동을 해야지. 헬스장에 가서 한번 헬스를 끊어서 한번 해봐야겠다. 갔더니 1개월에는 7만 원이고 3개월엔 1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어디를 끊을까요? 3개월에 10만 원짜리를 끊겠죠. 끊어놨어. 아, 이제 가야지. 근데 자꾸 뭐 장례가 나고 뭐가 <laughs> 생기고 갑자기 사역이 되고 성도님이 부르면 또 가야 되고, 한두 번 안 가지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이게 체질이 또 안 돼 있으니까 나중에 신발 가지러 갔죠. 신발. <laughs> 그 헬스장 주인이 하는 말이에요. 그런 분들 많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한 몇 년에 한 번씩 그 라카에 있는 신발들을 갖다 다 버린대요. 안 와. 좋은 신발은 가져가는데 좀 약간 안 좋은 신발은 놓고 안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를 막 이렇게 그것도 힘주어서 하려고, 물론 다짐은 되지만 내 이 체질이 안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저희 아내하고 이제 아내가 하루에 8,000보를 걸으면 다 좋아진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떤 일본 사람이 쓴 책인데, 걷기만 해도 몸의 90%의 질병은 사라집니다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걸으세요. 여기 오실 때 뭐 낮이면 밤이 좀 그러니까요. 낮에는 한 정거장 전에서 한번 걸어오시고요. 기도하시면서 8,000보 하면 한 5km는 넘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또 무리하지 마시고 8,000보 되게 힘듭니다. 한 5,000보부터 한번 시작하셔서 여러분 이 몸도 세우셔야 돼요. 몸이 무너져. 내가 이제 딱 시작됐는데 몸이 무너져요. 그러면 안 되시겠죠. 영과 마음, 정신과 몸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 영과 그 마음과 생각과 이것이 내 몸에 담겨 있어요. 몸을 다 망가뜨리면서 그리스도 그러기만 하고 안 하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이 이런 부분들이 잘 전인격적으로 성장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놓고 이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신다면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표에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응답의 길로 인도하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축복하시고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에게 있는 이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립니다. 하나님의 원대하신 그 계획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옵소서. 하나님의 소원과 계획을 이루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신 이 언약을 붙잡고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이곳에 기도할 때 시공간을 초월하신 주의 성령께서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237의 빛을 비추는 축복의 시작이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